뭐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야당의 텃밭인 호남, 광주에 내려갔는데 오늘 뭐 역대급 경호가 펼쳐졌어요.
예. 그래서 경, 광주경찰청에서는 지금 기동대 네 개 중대, 그래서 한 이백팔십 명 정도가 이제 경찰이 동원됐다고 하는데, 그거 외에도 다른 뭐 이를테면 관련 뭐 형, 형, 어, 정보과라든지 이런 형사들을 다 합치면은 일부 언론 보도에서는 한 사백 명까지 경찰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특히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보수정당에 우호적이지 않은 광주를 가는 상황에서는 경호를 좀 강화하는 게 맞죠.
예. 네.
그거를 뭐 뭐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경찰 입장에서도 보면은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러니까 소-, 또 속칭 본인들 목이 다 날아가는 문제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좀 엄하게 하는 거는 맞는데 일부 좀 논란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특히 이제 주기환 그 이제 국민의힘 광역시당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경찰서장을 좀 부를 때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불러가지고 논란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현지 언론에서 좀 보도가 많이 됐어요.
아, 예. 음.
경찰을 좀 하대한다든지 너무 또 과잉 의전을 해서 좀 뭐 논란이 좀 있었는데, 저는 좀 아쉬웠던 게 뭐가 있냐면은 만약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금만 더 정무 감각이 있었으면은 사실은 너무 많은 주변의 경찰들을 조금만 더 물리고 소수만으로 좀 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이게 소위 말하는 미담 기사처럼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음. 음. 예.
예.
국민의힘 설명에 따르면 한동훈 위원장이 즉시 자제를 요청해서 이제 많이 철수했다 이런 보도도 또 나오더라고요.
뭐 그렇기는 하죠. 그렇기는 한데 이 사진이나 이렇게 나온 게 저런 사진이 너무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이게 경찰에 어, 휩싸여 있고 지지자들이 가려고 하니까 다 제지당하고 이런 게 조금 너무 보도로 많이 나왔어요.
네. 음. 예. 어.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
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무적 감각이 좀 약간 아직 경험, 경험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예, 조금 전에 그 에스컬레이터 내려오는 사진 한번 다시 좀 보여주시면 저 사진에 보면은 빨간 마스크를 쓴 일부 당원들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 네.
오늘 한동훈 위원장 일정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경호를, 자체 경호를 하는 이런 모습인 것 같은데 어쨌든 야당에서는 지금 좀 비판의 말들이 나왔어요. 너무 과잉 경호 아니냐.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제 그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도 바로 있었고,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광주 방문을 앞두고 실제로 또 에스엔에스에서 살해하겠다는 협박글을 올린 분이 또 체포되기도 했잖아요.
네. 음. 예.
그러니까 뭐 그게 본래 실제로 행동에 옮기려고 했는지를 떠나서 일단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경찰로서는 굉장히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동대, 그다음에 정보과 형사, 그리고 당은 당대로 이제 자원봉사 개념으로 당원 출신의 경호가 또 붙었던 것으로 보여서, 그래서 저런 사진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특히 에스컬레이터 같은 경우는 내려오는 하행선입니다만 옆에 상행선은 또 사람을 통제하는 장면도 보입니다. 좀 과잉 경호라는 또 논란이 될 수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찰이 이 야당 대표의 피습과 그다음에 대통령의 직접 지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 사건에 대해서 만전을 기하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경찰이 더욱더 좀 엄중하게 경호를 강화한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정치인은 숙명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이 지지자를 만나고 또 국민을 만나고 유권자를 만나서 스킨십하고 악수하고 또 이야기를 듣고 또 경청하고 지지자에게 둘러싸이는 것은 이건 다 정치의 본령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경호라는 이유만으로 옆에 한 주위에 몇십 명의 경호 인력이나 경찰 인력이 에워싸고 그 일반인들의 접근을 격격히 막는다고 한다면 그건 사실 정치의 기본적인 영역들을 침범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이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을 계기로 해서 중요 정치인에 대한 경호의 매뉴얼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계기가 되는 건 좋지만 이것이 모든 정치인들, 특히 유력 정치인에 대해서 저런 식의 밀착 과잉 경호를 하는 것은 그 정치인에게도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이 경호를 강화해달라는 일부 보도에 대해서 가짜 뉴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히려 경호를 최소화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우리가 다 입장문을 냈습니다.
예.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오늘의 경우에는 그런 저는 과잉 경호된 사진들에 대해서는 아마 스스로 풀어달라.
음.
그리고 좀 경호를 좀 너무 세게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국민 속으로 들어가야 하니까 정치인들의 경호는 참 풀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럼요.
자, 한동훈 위원장 취임 후 처음으로 찾은 광주라서 어떤 발언을 내놓을지도 관심이 쏠렸는데요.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보이면서 광주에서 호남에서 정말 승리하고 싶다 이런 말도 했는데요. 직접 듣고 오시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죠. 저는 우리 당은 광주에서 호남에서 정말 당선되고 싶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 당의 승리이기 앞서서 이 나라 정치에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의 대단한 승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주의 동료 여러분, 우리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 국민의힘은 오일팔 정신이 민주주의를 지킨 우리 헌법 정신과 정확하게 부합하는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 전문에 수록하는 것을 단순히 동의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오월 광주 정신 헌법 전문 수록 적극적으로 추진한다, 또 적극 찬성한다 이런 표현들을 썼는데 김기현 대표가 논의한다라는 표현을 썼던가요? 그때보다 좀 진전된 입장이기도 하고 또 광주에 대한 죄책감 대신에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도 썼는데 자, 호남 시민들은 오늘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오일팔을 폄훼했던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에 비해서는 당연히 낫죠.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저는 역사적 비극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왜 확인을 해야 되나요?
음.
보수정당 집권 여당에 가가지고 당대표가 오일팔에 대해서 어떤 정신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거를 지속적으로 뭔가 폄훼하고 이걸 무시하고 이런 발언들이 나오니까 또 그거를 당대표한테 확인하고 뭐 대선 후보한테 확인하고 이런 과정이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요.
네.
오일팔 헌법 정신, 그러니까 오일팔의 정신을 헌법의 전문에 수록하는 거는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얘기했고요. 이준석 대표도 얘기했고요. 윤석열 대선 후보도 얘기했습니다. 대선 공약이에요.
네.
왜 안 지키죠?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김재원 최고위원이 지금 비하를 했다가 지금 최고위원 자리가 날아가고 뭐 이런 과정이 있었잖아요.
예.
저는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그리고 그러니까 그때 그리고 이게 뭐였냐면은 주요 대선 후보의 공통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모든 대선 후보들이 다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국회에서 토론회까지 열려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축사하면서 이거 그럼 빨리 개헌하자. 많이 하지도 말고 몇 개만 딱 해가지고 중요한 것만 해서 개헌하자로까지 김진표 국회의장이 얘기까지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은 한동훈 위원장이 정말로 이거에 대해서 진심이 있으시면 그걸 대통령이 공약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번에 총선에서 원포인트 개헌도 할 수 있습니다. 딴 거 다 빼고 그냥 이걸 헌법 전문만 넣는 거를 승부수로 던지면은 이게 표에 도움이 안 될까요?
함께. 네.
말로만 립서비스로만 맨날 하겠다, 더 적극 추진하겠다 이러지 마시고 좀 실력으로 좀, 그러니까 행동으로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실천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오늘 호남에서 정말 당선되고 싶다 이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자, 지금 원포인트 개헌 총선 때, 자, 이 얘기도 지금 하나의 안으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마는 호남, 광주에서 승리하려고 하면 국민의힘에 어떤 후속책이 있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한 역사적 평가가 마치 민주당은 그 오일팔을 찬성하고 국민의힘 보수정당은 오일팔을 좀 폄훼하는 이런 식의 대립각으로 자꾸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은 명백히 사실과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아시는 것처럼 이 광주 민주화운동을 정식 역사적인 민주화운동으로 규정을 해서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킨 게 김영삼 정부 때입니다. 그리고 이 십이 십이 군사반란 쿠데타를 일으킨 주역이었던 전두환 노태우를 법정에 세우고 구속시킨 것도 김영삼 정부 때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의 일련의 과정들을 겪어와서 지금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자는 여야 간의 공감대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해서는 이제 여나 야나 각자의 전유물이나 소유물이 아니라 우리 국민, 우리 국민 모두의 공통의 역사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다만 우리 당 일각에서 가끔씩 극단적인 극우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오일팔을 폄훼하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그래서 우리 당은 바로바로 그 즉각적인 징계 조치를 하고 제명 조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런 비슷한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각 당이 유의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가서 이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야당 일각에서 그러면 원포인트 개헌을 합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게 이제 갑자기 튀어나온 논의된 이야기라서 우리 당에서 어떻게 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저도 그런 생각은 듭니다. 개헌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에게 굉장히 엄중하고 굉장히 경직된 중차대한 이 헌법적인 개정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난 문재인 정부 때도 보면 개헌을 시도했다가 결국은 여야 간의 의견 다툼으로 인해서 결국 개헌이 무너져 버렸거든요.
너무 엄중하고 무겁게 생각하다 보니까 좀 하나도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 말씀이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면 개헌이라는 건 지금까지 육공화국 개헌 이후로 지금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개헌이 안 됐다는 것은 개헌은 그만큼 세상을 바꾸는 것 같은 굉장히 엄중한 경직성에 우리 국민들이 인식이 있는데 뭐 이참에 정말 여야가 합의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주도를 해서 여야 간의 원포인트 개헌을 이번 총선 때 국민투표에 같이 붙여서 비용을 효과적으로 전략을 하자라고 제안한다면 그동안 우리 국민들 머릿속에 있었던 개헌의 엄중성, 개헌의 경직성을 좀 유연한 개헌으로 바꿀 수 있는 저는 계기도 된다고 봐요.
예. 네. 아, 예. 네.
저는 그런 면에서 한번 논의를 시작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후속 조치들, 좀 진정성 있는 조치들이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광폭 행보입니다. 광주에 이어서 바로 또 충북 청주를 방문했는데요. 충북은 민심의 바로미터다.
음.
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충북을, 충북의 마음을 얻는 것은 대한민국의 마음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어린 시절 뭐 추억도 좀 소환하고 좌천됐을 때 있었던 진천 얘기도 좀 꺼내고 어떻게 보셨습니까?
충북 진천에 아마 법무연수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좌천지였죠.
거기에, 예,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핸드폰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뭐 이런 뭐 그런 것도 다 거기서 아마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생각이 나고 진짜 잘 나가 뭐 소년급제 해가지고 정말 잘 나가다가 진짜 유일하게 인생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었을 때가 딱 그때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가 그 장소가 이제 생각이 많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본인이 조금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데 도움이 됐다 이런 얘기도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충청권이 너무 중요해요.
예.
수도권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하잖아요. 지난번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는 거의 이십 대 팔이었나 그 정도로 그 미래통합당이 많이 졌습니다.
네. 음.
뭐 그 전에는 사실은 엎치락뒤치락 했지만 거의 반반이 그렇게 많이 깨지지 않았었거든요. 선거에서. 그러니까 지금 충청권에서 표를 많이 이제 의석을 가져와야 되는 지금 어떤 숙제 같은 게 한동훈 장관한테 있는 거고, 앞으로도 많이 저 최근에 이제 뭐 대전에도 많이 공을 들였다라고 한다라면은 충북 지역에서도 조금 이제 공을 이제 들여야 되는 숙제가 남아있지 않나.
음.
오늘 그거에 어떤 시, 시작을 알리는 어떤 퍼포먼스가 아니었나 그렇게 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근식 실장님 오늘 모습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연일 그 전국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이른바 이제 각 그 도당, 시당마다 신년에 인사회를 해요.
음.
거기에 사실 당대표 자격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전국을 좀 순회하면서 그 지역에 맞는 의미 있는 메시지를 좀 날리고 있거든요. 광주 가서는 지금 오일팔 정신, 그다음에 광주 학생운동 탑에 갔고, 충북에 가서는 충북이 바로 대한민국의 그 바로미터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의 또 개인적인 예전에 회장까지, 회장까지 했던 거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장관의 신년 지금 행보가 상당히 저는 나름대로 특색 있고 참신한 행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보통 비대위원장에 취임을 하거나 당대표가 됐을 때는 정해진 순서에 대해서 뭐 어디 신년 인사에 가고 어디 단체에 가서 인사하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전국을 돌고 있으면서 그 지역에 맞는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서 해야 될 메시지를 정확히 좀 발신하고 있어서 저는 상당히 의미 있게 보고, 특히나 아까 광주 오일팔 관련해서 이야기한 거라든지 아니면 아까 광주 시당 신년 인사에서 어, 이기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한 걸 보면 그 같은 말을 해더라도 말의 표현이나 말의 그 단어의 선택이 기존의 정치 문법과는 사뭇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합니다.
예. 음, 네.
저는 그런 면에서는 지난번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했던 삼백인의 언어가 아니라 오천만의 언어를 쓰겠다는 이야기에 상당히 충실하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본래 한동훈 비대위원장 성격이 그런 중요한 일정이 있으면 사실은 미리 굉장히 차분하게 준비를 많이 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러면서 본다면 굉장히 정제되고 준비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새로운 언어, 참신한 언어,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의미 있는 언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오늘 뭐 시네마 천국의 토토도 언급하고 화양연화 같은 시간 이런 것도 언급, 다 이게 준비된 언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다만 이런 <laughs> 맞습니다. 당연하죠. 준비된 단어들입니다.
예.
그리고 그 언어들이 기존 정치인과는 달리 젊은 세대, 그다음에 굉장히 소프트한 접근이 가능한 것들이잖아요.
예.
영화, 책, 뭐 이런 단어 이런 것들이 그런 거기 때문에 사실은 기존의 정치인의 딱딱한 구닥다리 문법과 좀 다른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예. 음.
그러나 이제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성공 여부는 단어나 무슨 뭐 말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 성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차기 대통령감을 묻는 선호도 조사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좀 보여주실까요? 자, 일 위부터 쭉 보시면 자, 이재명, 한동훈, 그리고 김동연, 오세훈, 이낙연, 홍준표, 원희룡, 박용진, 안철수 의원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자, 앞에 두 분은 삼십구, 삼십오, 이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삼 위부터는 훅 떨어져가지고 여론의 관심도 탓입니까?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뭐 오늘 우리 이 프로그램만 하더라도 지금 이재명, 한동훈 삼십 분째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지율이 저 <laughs> 두 사람이 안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네요. 예.
너무 당연한 거죠. 지금 뭐 최근에 김동연, 오세훈, 이낙연, 홍준표, 원희룡 기사, 이낙연 대표 조금 나오긴 하지만 거의 안 나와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뭐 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대선 후보 일 위가 당시에 뭐 조사마다 좀 다르지만 황교안 대표였어요, 그때. 예.
그랬군요.
예, 그때 황교안 대표였지만은 총선에서 지고 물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예.
이게 저 두 사람도 어떻게 될지 몰라. 총선에서 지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저렇게 호각세를 뭐, 뭐 하는 게 맞고, 다만 제가 이제 이 요즘 뭐 여론조사 회사에 뭐 유감이라기보다는 조금 뭐라고 할까, 재밌다라고 하는 게 이게 대선이 아니거든요.
음. 예.
대선은 삼 년 반이 남았습니다. 지금 사 개월, 사 개월도 안 남은 삼 개월 남은 총선인데 지금 맨날 대선 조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총선 정국인데. <laughs>
이게 그러니까 한동훈 대 이재명의 어떤 대결 구도의 프레임을 조금 강화하는 효과는 있거든요.
음.
그게 뭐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이제 보수 언론에서 굉장히 한동훈 장관을 저런 식으로 비대위원장을 띄우는데 사실은 이번 정권의 성격을 조금 희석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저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번은 정권 심판론에 굉장히 강하게 지금 선이 그어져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차기를 좀 띄움으로써 지금 정권 심판론을 약간 희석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죠.
예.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권 심판론이 이렇게 강하다고 한다면 아무리 한동훈이 차기에 뭐 대선 주자로서 유력하다고 하더라도 그게 표로 이어질까? 그거는 조금 회의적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자, 여론조사 뭐 다양한 기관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뭐 여론조사를 의뢰하는 기관에 약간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김준일 에디터의 그럴 수 있다는 추측이나 생각으로 저희가 이제 총선 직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제가 여론조사 기관이 의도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결과들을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거를 해석함에 있어서 그렇게 대결 구도, 또 한동훈 이재명의 대결 구도를 유독 부각시키는 언론이, 언론도 있다.
네. 예. 음. 네. 어쨌든 이런 질문을 던졌다는 것 자체.
예, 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말씀하신 대로 차기 대선까지 <laughs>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게 좀 의미가 있는 여론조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서 그래픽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자, 쭉 저희가 야당 후보들 그리고 여당 후보들을 더해봤거든요. 그땐 여당 후보 다섯 명을 더하니까 사십오 퍼센트, 야당 후보 네 명을 더하니까 사십팔 퍼센트. 이 또한 비등비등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저기에 이제 선택하라는 다자 선택지를 여론조사에서 올릴 때 되게 엇비슷하게 야당 후보, 여당 후보가 <laughs> 올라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총합으로 따지면 여당 후보의 총계나 야당 후보의 총계가 비슷하게 나올 거고요. 그건 뭐 지금 국민의힘 지지도나 민주당 지지도가 여론조사 기관마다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게 지금까지 트렌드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의 상황에서는 뭐 여당이 우세하냐 야당이 우세하냐는 것은 지금 대, 차기 대선 대통령감 적합도 여론조사만으로는 한쪽으로 기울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김준일 수석 에디터 말씀대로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자꾸 대선 후보에 대한 여론조사하는 것은 아마 재미삼아 그리고 또 국민들이 또 관심을 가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네. 예.
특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혜성같이 등장해서 굉장히 참신하고 새로운 어법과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언론사에서도 기대가 가는 곳에 관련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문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분명히 새로운 어, 패션과 새로운 어법과 새로운 모델로서의 정치인의 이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시작은 제가 참신해서 컨벤션 효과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 정치를 하고 있는 저도 지역에서 뛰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어, 지지층들의 어떤 기대가 상당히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예. 음. 예.
다만 이것은 총선까지 지금 거의 구십 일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끄는 국민의힘이 실제로 수도권 그리고 중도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새로운 차별성을 가지고 성과를 낼 것인가 구체적으로 손에 잡히는 내용들을 보여줘야 된다.
예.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